그에게는 오랜만에 찾아온 사촌이 있었다. 늘 허름한 옷차림에 남들에게 돈을 꾸며 다니는 모습 때문에 가족들 사이에서 빚쟁이 사촌이라 불리던 인물이었다. 결혼식, 제사, 어떤 자리에서도 늘 돈 이야기를 꺼냈고 그 때문에 친척들은 그를 피하며 수군거렸다. 저 사람은 평생 빚에 허덕이며 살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큰 수술을 받게 됐다. 수술비가 급히 필요했지만 당장 마련할 길이 없었다. 모두 절망에 빠져 있을 때 뜻밖에도 그 사촌이 병원으로 찾아왔다. 이거 내가 준비한 돈이야. 어서 수술부터 해. 두 눈을 의심했다. 수억 원에 달하는 거금을 어떻게 그가 마련했단 말인가? 알고 보니 그는 빚쟁이가 아니라 수년간 검소하게 살며 번 돈을 이웃과 친척들을 몰래 도와주던 사람이었다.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돈이 없다며 티를 내지 않았던 이유는 도움을 주고도 대가나 감사를 원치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의 통장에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송금한 내역이 남아 있었다. 가족들은 그제야 알았다. 빚쟁이로만 여겼던 사촌의 진짜 정체는 누구보다 넉넉한 마음을 가진 숨은 천사였다는 것을. 그날 이후 친척들의 눈에 비친 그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다. 겉모습은 초라했지만 마음만큼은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다.